저는 보통 처음에 오면 이걸 킵니다. 아, 이거 최근에 아는 동생이 알려줬는데 그 호흡 연습 이렇게 보면 연관 검색어 30초, 20초, 40초, 50초, 60초 뜨는데 이제 20초는 마스터했어요.
네. 네.
30초에서 보통 놀고 있는데 이거를 일단 처음에 어우 죽을 뻔했다.
아, 이걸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군요.
네, 호흡 연습. 악보를 켜고 건반을 꺼내서 그냥 처음에 가사를 읽는 걸 좋아하고요. 가사를 먼저 읽고 난 다음에 그 멜로디를 입혀서 노래를 부르면 되게 좀 퀄리티가 좀 높아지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서 보통 그렇게 처음 부르는 노래는 그렇게 되게 시작을 하는 편이고, 지금 곁에서 딴 생각에 잠겨 걷고 있는 그대, 설레는 마음에 몰래 그대 모습 바라보면서 내 안에 담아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딱 완곡을 했을 때 그 하나하나가 이루어져서 이게 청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크게 이렇게 갭이 느껴져가지고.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 버리고 뭐 이런 좀 걸 줘야 돼요. 이런 거 다이나믹.
12차례.
축가를 되게 많이 했었어서 몇 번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가장 최근 했던 게 2달 전이었던 것 같아요. 떨리진 않고 그냥 이제 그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해 줄까 그런 좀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임하는 거죠. 여기는 오늘은 맥주라는 그냥 맥주집이고요. 보통 1차를 이제 거하게 하시고 2차로 간단하게 맥주를 즐기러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은 곳입니다. 이전에 소공연 펍이라는 상호로 매출을 좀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사장님의 어명으로 잠정적으로 공연을 잠깐 좀 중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이렇게 내려갈 줄 알았는데 서빙만 하니까 그래서 그래도 사장님께서 동결을 해주셔가지고 계속 이만한 일이 없다. 1시까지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좀 추천해드리고요. 식후시면 이쪽이 좀 라이트하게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